이제 제가 마지막 곡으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아. 뭐 아쉽지만 마지막 곡으로 그 노래 Tears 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.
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. 고맙습니다.
자, 어, 원래 이 전주가 나오면 많은 분들이 일어나시거든요. 근데 지금 어떻게 일어나실 수 있으실지. 아, 예. 감사합니다. 자, 지금부터는 <laughs> 진짜 수중전이에요. 그냥 하시면 됩니다. 자, 큰 소리로 예, 제가 마이크 내밀 때마다 네 함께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후! 자, 준비되셨습니까? 자, 가요. 준비되셨어요? 자, 하겠습니다. One, two, one, two, three, four. 자, 함성! 못 참고 일어났죠? <laughs> 자, 같이 부를게요. 다 같이 함성! 아무 일도 내겐 없는 거야. 처음부터 우리 모든 건 억울한 그렇게 날 보내줄 수는 없겠니. 이제라도 나를 잊어야 해. 그런 모습 쉽지 않겠지만 아직 날 기다리는 난 너를 아는 마음인가 봐. 차라리 나를 미워해. 이제 그만 내게 미련 보이지 마. 두 번 다시 넌 나를 찾지 마. 너를 인해 아파할 테니까. 잔인한 여자라 나를 욕하지는 마. 잠시 너를 위해 이별을 택한 거야. 잊지 마. 내 사랑은 너는 내 안에 있어. 지난 거야 슬픔이 가기 자 영원히 소리 지르세요. 자, 앞에 분들 너무 재밌게 노시네요. 감사합니다. 마지막 함성! 차라리 나를 미워해. 이제 그만 내게 미련 보이지 마. 자, 두 번 다시, 두 번 다시 저 좀 더 크게. 후! 아! 가져가 내게서 눈먼 너의 사랑을, 모든 게 집착인 걸 너도 알고 있잖아. 지독했던 사랑 따위 모두 지워버려줘. 잊지 않을 거야. 마지막 순간까지 사랑해. 감사합니다. 앵콜 계속 하셔야 나가요. 감사합니다.